헉, 스컬, 스컬 일어나, 스컬. 아, 에, 무슨, 무슨 일이고. 정신 차려, 쓰러지면 안 돼. 아, 잠만. 나 방금 밥 먹어가지고 졸린데 자면 안 돼? <laughs> 어, 스컬! 어, 점프가 무슨 키죠? 어, 다리 뼈가지고 공격해? 어, 게임이 너무 나쁜 거 아니에요? 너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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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 찍기. 야! 어, 어, 마녀님, 마녀님. 꼬행이 생겼다냥. 너 되게 자연스럽게 바꾼다. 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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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요. 왜 이렇게 느려? 아우, 됐다. 헉, 뭐야, 벗었어. 뭐지? 왜 벗겨졌어요? 어떻게 착용해? 못 착용해? 나 어디 갔어? 응? 랄랄랄랄랄랄랄랄. 와! 오! 오! 제로! 오! 오. 갑시다. 어. 저기 성 앞에 서 있는 게 경비대장이 말한 오운 거 아니냐? 이봐, 거기! 헤이! 헤이, 어구가 짱! 대답을 안 해주는데? 아, 아, 선생님, 선생님 무서워요. 선생님 무서워요? 아, 이거를 변신을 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제가 또 키를 잘못 눌렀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제가, 제가 이런 게임이 익숙하지 않아서. 아우, 잡았다. 아씨. 와, 나 이런 키 진짜 익숙하지가 않아서 힘들어. 정신 차리라냐. 지금은 괜찮아. 아니, 마녀님 너무 양채 잘 쓰는 거 아니에요? 스트리머분들이, 아, 그, 트수분들이 좋아하시겠네? 양양거리시는데? 웃네? 뭐가 좋다고 웃어? 아, 가, 가는구나. 아, 어, 어, 깜짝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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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, 어, 깜짝아, 이, 이, 갑자기 왜 그러세요? 진짜 깜짝 놀랐네. <laughs> 왜 우리 오고 죽여요? 어, 어, 떨어져요? 저 떨어져요? 간다! 아, 던전이 이렇게 있군요. 갑시다. 어, 어, 나 무서워. 나 이렇게 무서워. 아, 벌써 아픈데요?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, 내 머리. 내 머리. 소중해. 아, 아파. 아, 위에도 아프구나. 아. 아, 아, 왜 또, 왜 또. <laughs> 죽잖아, 이러면은. 죽이면 회복할 수 있어요. 나 처음부터 게임 오버하게 생겼는데? 그래, 명예롭게 죽자. 아!
사 분. 아, 꾹 누르면 파괴야? 아! 아닌데? 아, 뭐야! <laughs> 저거 왜 지 혼자 터져요? <laughs> 지 혼자 터져요. 던지는 거 뭔데? 던지는 킬 알려줘! 같이 터져, 그냥! <laughs> 아, 아, 재밌다. <laughs> 체력 어떻게 회복해요? 진짜 나 체력 좀 회복하고 싶어. 몬스터 잡으면 체력 회복한다 그랬잖아. 아, 아, 죄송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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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걸 잘못 뛰어서. 나 또 왔어. 미안. 갑시다. 아, 사람 싫어. 돌아, 사람 싫어. 돌아, 사람 싫어. 야, 너도 뿡뿡하길래 나도 뿡뿡이 데려와서. 잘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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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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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안 잘한데? 아, 돈 없. 아, 돈 왜 안 줘? 돈 왜 안 줘? 돈 왜 안 줘? 짜잔! 나는 멋져! 난 대단해! 아, 뭐야, 포즈도 취해주네요, 이 친구. 한 번만 더 해봐. 야, 그거 해봐. 그거 해봐. 그거 해봐. 안 했네. 어! 오. 에용. 어떻게 들어왔냐고? 나 게임하려고 들어왔지. 나 돈 없어. 아, 메익 너무 써서 그래? 아, 못 만나? 어. 너 왜 도핑하냐? 나는 체력이 없는데. 아, 미친놈! 미친놈! 야! 오! 아, 야, 이거 뭐예요? 미친, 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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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잠시만. 어, 개. 헤헤, 무서워. 헤헤. 헤헤, 사람 무서워. 헤헤, 헤헤. 이건 뭐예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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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아프네. 미안해요. 어머나. 뭐야? 아, 아, 아빠, 아빠, 쟤, 쟤, 쟤 뭔데, 쟤 뭔데, 쟤 뭔데, 쟤 뭔데, 님 뭔데? 아, 아빠, 못 봤어, 못 봤어, 못 봤어. 아, 아니, 선생님, Z, Z, Z가, Z가 대신 너무 회복, <gasps> 회복. 아이고, 야, 잘못된, 잘못된 선택, 잘못된 선택, 잘못된 선택, 잘못된 선택, 참, 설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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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된 선택, 잘못된 선택, 잠깐만, 잘못된 선택이요, 선생님. 진짜. 아우. 나이스. 오, 헉, 뭐야, 이거? 어, 레전더리 나왔다. 헉, 우와! 일 티어 레전더리, 어, 일 티어 레전더리라고? 근데 왜 벌써 저한테 주세요? 왜 그러세요? 아, 불안해. 왜 그래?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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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꼬라봐, 뭐? 뭐? 보스라고요? 나 체력 없는데? <laughs> 아니, 아니라고. 이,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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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?
보스 맞아요.
음, 이, 아, 왜 이렇게 무섭게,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요, 이거? 어, 미친. 아, 아, 나 제트 눌렀잖아. 아, 막혔다. 아, 아, 이 제트 눌렀잖아, 제트 눌렀잖아. 제트 눌렀잖아. 응애 모드 어딨어? 응애 모드. 저 응애 모드 할 거예요. 짜란. 어? 아, 썬콜이네. 좋아요, 이거? 검사보다 낫겠지? 빙결은 좀 자주 걸리는 것 같네요. 시퍼치건 순백보다 잘 붙는데. <laughs> 아, 이번 작전만 끝나면 결혼한대. <laughs> 네가 과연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나? 아, 아, 나 얘 진짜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는지 모르겠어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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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
지나가다 잠깐 봤는데요.
아, 아, 잘하셨어요, 잘하셨어요. 지나가다 보셨군요. 그렇군요. 아, 아, 아니, 말 걸지 마세요. 말 걸지 말라고, 말 걸지 말라고. 아, 깼다. 아닌가? 오. 아니네? 아니, 애기 모드라고 하지 않았나요? 왜 일 패가 있어? 아, 야, 저, 에휴, 게임하기 싫어. 아니야, 게임 개꿀잼. 아씨, 어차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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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거를 이렇게 해놓으면은, 오케이 하라고. 에이, 오꽃, 아, 짧아. 어, 짧아. 어, 뭐야, 이거 내려가네? 에, 에, 재, 에, 재밌다, 에, 재밌다. <laughs> 어, 모션 재밌네. 따라따라따라단. 아, 뭐, 아, 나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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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쓰는지를 모르겠어.
아, 맞았다. 야, 봤는데, 모션 봤는데. 아, 아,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 봤어. 아, 아, 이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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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패. 아, 근데 다 맞을 필요 느낌이, 이건 없었잖아. 이건 없지 않았어요? 아, 맞았다, 맞았다. 아, 침착, 침착. 헤이, 헤이, 침착. 헤이, 살았어?